아, 이거 애랑 먹어야 돼.
오늘은 방배동에 위치한 흑산도 홍어집을 방문했습니다. 뿌뿌뿌! 앉자마자 나온 흑산도 홍어. 보기만 해도 군침이 싹 돌지 않습니까, 여러분? 홍어찌개 한번 하고요. 막걸리 한 잔. 나도 한 잔 주소. 감사합니다.
안 내면 먹기 가위바위보요.
가위바위보 져서 홍어 3점 한 번에 드심 카이카이. 홍어 해체쇼 시작.
지금 서해 대청도 앞바다고요. 좌측으로 백령도랑 우측으로 연평도, 뭐 소청도가 있긴 한데 요건 잡힌 지 이제 3일차가
잡힌 지 3일 된 홍어 SBB년.
알집이 나오고요.
홍어에
야, 딱 8점 나왔고.
뿌띠 홍어의 먹방. 앙. 스웨스.
말씀하신 것처럼 두 번째 간이 곁간이고요.
말랑한 거 약한데 내장만 계속 추가돼서 표정 띠꺼워짐.
네 번째는 이제 뱃살을 어떤 부분이 고추가 두 개라서 바다의 음탕한 생선이다 라는 표현인데,
홍어 스토리텔링 시작.
음탕한 자식.
진짜 음탕하다.
홍어 성관계 하는 것도 친절히 설명해 주심 KK.
아, 성표를 그렇게.
잠시만요.
네, 이렇게 교미를 하는데 치가 암치를 이렇게 붙들어 매요. 가시로 이렇게 칵 고정을 시키고 그 상태에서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집어넣는데, 네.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전라도에서 욕을 할 때 만만한 게 먹었습니다.
홍어 존만하다.
홍어 존만두로 이런 표현이 있어요.
예.
예. 근데 네, 홍어는 이제 열을 가하면 암모니아가 활성이 되면서.
공포의 홍어 토치구이.
왜요, 왜요, 왜요? 레벨이 어때? 얼마인데?
무라지시네.
얼마나다고? 쑥 떠가지고. 이야. 얼마나?
정신 차리세요. 드디어 나온 홍어의 탕. 짠!
강구엠이 봐봐, 이 진짜 남자야, 강구엠이 확실히. 뜨는 거 봐라.
짠!
호호호 불어서. 행님 축이. 앙. 웨이조노. 집에 가고 싶으세요?
씹으라, 씹으라. 씹으라.
마지막 홍어 만두 코스까지 야무지게 먹고 홍마카세 더 종료. 여러분 다음 괴식 모임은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요? 댓글로 추천해주세요. 괴식 포에버!